오늘은 민오름을 왔습니다. 아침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민오름을 올라가기로 하고 이곳도 4.3 당시 4.3의 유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곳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민오름은 연미마을과 정실마을 사이에 위치하고 표고 210m의 말구평 화구를 품은 오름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숨이 울창하지만 당시 4.3에는 나무가 거의 없은 민둥오름이었다 합니다. 민오름은 4.3 당시 유일한 동영상인 제주 메이데이에 선명하게 등장했다고 합니다. 1948년 5월 1일 오라리 방화사건이 발생하기 전날 대청단원의 부인 이명이 납치당하여 끌려온 곳이 바로 이 민오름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여인 중 한 명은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하고 목숨을 부지했지만 나머지 한 여인은 끝내 희생당했다고 합니다. 또한 민오름 중턱에는 4.3 당시 마을 주민과 피신 생활을 했다는 동굴터가 있습니다. 이 민오름 안내 표지판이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민오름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민오름은 시내 노형에서 가장 가까운 오름인데요. 우리가 수목원에 있는 오름도 있지만 여기 민오름이 있습니다. 민오름을 왔다 간 지가 상당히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아침에 시간이 남아서 운동 겸 등산을 하려고 민오름을 왔습니다. 시내에 가까이 있으면 민오름 한번 잠깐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쭉 오르막길이에요, 오르막길. 공기도 시원하고 나무도 있고 참 좋네요. 자, 오름이 오르막길 분화구 안쪽을 통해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운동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다시 또 오르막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 썰매를 타면, 눈이 오면 썰매를 타면 좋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고바이입니다. 고바이. 능선을 타고 올라가는 곳도 있는데 여기는 직벽으로 쭉 올라가고 있어요. 드디어 민오름 정상으로 왔습니다. 전망대가 있네요. 좋네. 자, 시내가 구제주가 보이고요. 이쪽은 신제주가 보이고. 자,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망대. 한라산이 탁 트인 조망에 드림타워가 보이고요. 바다가 시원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놀이 운동기구도 있고요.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하산하는 길인데요. 계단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오르막길 계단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운동이 빡세게 되겠습니다. 이쪽은 계단으로 잘 되어 있는데 여기 소나무 솔잎 이파리가 있어서 내려올 때 좀 안전에 유의해야 될 것 같아요. 무릎에 힘을 주시고 천천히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또 이렇게 체력 단련장이 잘 만들어져 있네요. 다양한 운동 시설이 있고요. 어머님들께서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음용수, 물 마시는 식수대도 있고, 오름공원이 잘 정비가 되어 있네요.